일본 숙박 여행 통계라는, 그러니까 일본에서 통계입니다. 이건 그러니까 9월 달에 일본 숙박, 이거 호텔이나 료칸 다 합쳐가지고 한국 관광객이 60% 급감했다. 8월에는 49.2%. 그러니까 점점 낙폭이 커지는 거죠. 오늘은 이제 2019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2019년 여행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나, 2019년 여행 총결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키워드를 중심으로 가장 좀 큰 사건들 중심으로 이제 결산을 좀 해보려고 하고요. 다음 주는 좀 여행지, 새롭게 떠오른 곳들이나 가장 뜨거웠던 곳이 어딘가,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일단은 그 업계에 무슨 일이 있었나, 도대체 이 여행업, 그다음에 이 여행업계라고 그냥 표현하죠. 예.
뭐 업계도 그렇고 이제 여행 트렌드도 그렇고, 예, 그럴 수가 있겠네요.
네, 예, 트렌드라고 볼 수도 있죠.
예.
예. 거기에 가장 큰 변화가 무엇이었나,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빠밤.
그 첫 번째로는 올해를 완전히 휘어감은 이슈죠. 일본 여행의 몰락, 완전 실종.
이거 때문에 여행 업계에는 굉장히 큰 좀 회오리가 쳤었어요. 그리고 일본 여행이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또 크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사실 도산하던 업체들도 좀 많이 있었고, 그리고 특히 일본 현지 판매를 하는 랜드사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지금 거의 다 문을 닫다시피 한 뭐 그런 상황이 되기도 했습니다.
데미지가 굉장히 컸어요.
예.
지금 뭐 규모가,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러니까 일본 불매 뭐 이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나오는데, 사실 초반에 저는 좀 답답했었던 게 여행을 가지는 말자고 하면서 일본 여행을 담당하는 여행사들에 대한 <laughs> 걱정에 대한 거는 없더라고요.
네.
보면 다 불매라는 게 유니클로, 그러니까 다 일본 기업들을 이렇게 엿먹이는 그런 것들이었는데, 실제로 일본 여행을 안 가는 건 우리나라 이 여행사들의 타격을 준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많이 이슈가 안 됐던 게 저는 좀 안타깝더라고요.
근데 뭐 국민 정서나 이런 상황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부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대책을 세웠던 것들이 좀 많이 있었고요. 근데 예, 예, 음.
예, 그래서 뭐 긴급 자원이나 뭐 그러니까 지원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뭐 급하게 집행했었던 거로 알고 있는데, 요게 근데 어느 정도냐, 이거를 딱 이게 뭐 오픈을 하는 그런 곳들이 없어가지고 제가 좀 모아봤어요. 예, 근데 우리나라의 통계 말고, 일본 숙박 여행 통계라는, 그러니까 일본에서 통계입니다. 이건 그러니까 9월 달에 일본 숙박, 이거 호텔이나 료칸 다 합쳐가지고 한국 관광객이 60% 급감했다. 8월에는 49.2%.
그러니까 점점 낙폭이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처음 시작했던 7월 달, 이게 7월 2일 날 시작을 했는데 7월 달에는 이게 그거잖아요. 딱 닥쳐놓고는 취소가 안 돼요.
그러니까 보통 1개월 전까지는 그래도 취소 수수료가 없이 환불이 가능한데, 근데 그게 지나가게 되면은 취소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비용에 대해서도 이제 기존 예약했던 분들은
그렇죠. 그래서 7월 달에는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기분은 나쁘지만 어쩔 수 없이 갔어요. 그래서 한 20% 정도가 급감을 했는데 8월부터는 뭐 49.2, 그 다음에 9월에는 60%. 지금 이게 10월, 11월에는 더 커질 거라는 거죠. 지금 아직 통계가 10월, 11월 통계까지는 뭐 일본 측에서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일본 광역자치단체에서 그 발표를 했는데 47곳 중에서 45곳이 감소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지방으로 가면 굉장히 심각해집니다. 이게 뭐 동경이나 오사카 뭐 이런 후쿠오카 이런 데는 그래도 어느 정도 뭐 그 비즈니스 수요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관광으로만 가던 곳들, 사가현 같은 경우에는 88.5%, 오이타현 같은 경우는 83.6%, 나가사키현 같은 경우가 83.6%. 엄청나죠.
네, 엄청나죠.
그리고 또 이 오이타 같은 경우에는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가니까 터미널을 증축을 했어요. 근데 <laughs> 3개월 만에 폐쇄를 했습니다. 이게 비행기가 안 가는 거죠.
다른 데도 그렇지만 일본 같은 경우에 대한 그 여행사들의 의존도가 심화된 이유 중에 하나도 일본은 이 간선이 너무 발달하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방으로 가는 것들.
예전에는 그냥, 예, 그냥 주요 그 공항들만 대한항공, 아시아나 정도 뜨던 것들이 혹은 뭐 아나나 뭐 잘 같은 게 왔다 갔다 하는 정도였는데, 그러니까 LCC가 뭐 여러 대가 이제 취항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스타항공, 뭐 제주항공, 뭐 다 일본부터 띄웠으니까.
그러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이 비행기는 공중에 떠 있으면 계속 돈이거든요.
그렇죠.
아, 아니구나. 땅에 내려 있으면 돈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땅에 내려 있으면 돈.
그래서 무조건 비행기를 돌려야 되다 보니까 이 LCC들이 새로운 취항지를 계속 찾게 되고, 그게 이제 일본 지자체들하고의 이게 잘 맞아 떨어지다 보니까 간선들이 굉장히 많이 발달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떠 있어야지.
보시면 오이타, 뭐 사가, 나가사키, 뭐 나가사키는 기존에도 있었지만 대부분 다 새로 개발된 이런 노선들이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발표한 거는 10월 달 방일 한국인이 65.5% 감소했다. 그러니까 전년에 57만 1,176명이었는데 이게 19만 7,300명으로 줄었어요. 예. 이게 그 우리나라에서의 통계는 그 이전으로 보면 8월 달에는 48%, 9월 달에는 58.1%, 10월 달에는 65.5%. 그러니까 11월에는 이게 더 커졌을 거라고 예상이 좀 되거든요.
네.
점점 가면 갈수록. 예. 그리고 이게 거의 이거는 이제 비행기 기준의 데이터라면 이 배로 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흔히 이제 뭐 큐슈 같은 경우에는 뭐 부산에서 페리들이 많았었으니까 그게 이제 부산 출발하는 배 같은 경우가 대마도, 후쿠오카, 시모노세키, 오사카 이렇게 크게 네 군데였는데 오사카 같은 경우가 63.8%, 시모노세키가 69.1%, 후쿠오카가 63% 감소했습니다.
그렇죠. 뭐, 예. 예, 바나 페리들이 많이 있죠. 예. 대마도 얘기가 나왔으니까 대마도가 처음에는 거의 아무도 안 가던 곳이었어요.
그죠?
근데 이 social commerce가 태동하던 시기에 뭐 쿠땡이라든지 티땡 이런 데서 이제 여행 상품을 팔 때 뭐 이것저것 팔아봤는데 다 팔리는 거예요. 거기 소셜에서는.
그냥 싸니까.
있어봐서 아시겠지만,
네, 싸게 어쨌든 해외여행을 <laughs> 다녀오는 거니까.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마도로 배를 떼우는 업체에서 아 그러면 이것도 소셜로 한번 팔아보자 했는데 그때부터 굉장히 잘 팔리기 시작했고 또 해외여행을 젊은 친구들이 많이 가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대마도가 엄청나게 많이 컸습니다. 그리고 이 면세품을 또 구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면세장이 또 증축을 했어요. 그것 때문에.
어쨌든 해외다 보니까
뭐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 부산터미널에 있는 거기 면세점이 증축을 하면서 어쨌든 면세품을 사서 1박 2일 여행을 갔다 오는. 참.
그런 코스로 아주 각광을 받았죠. 예.
그래서 전년 그러니까 2018년에 11월에 21만 2,152명이 다녀왔는데 올해 11월에는 9,890명. 완전 실종이죠. 95.3% 감소했습니다. 예. 지금 뭐 배도 여러 편이었다가 지금은 한 편 왔다 갔다 겨우 할 정도.
예.
예. 그러니까 일본 여행은 정말 완전히 이게 언제까지 갈까요, 진짜?
일단 뭐 이 두 나라 간의 어떤 정치적인 역학들이 변하는 걸 봐야 되겠지만 업계에서는 한 내년 10월 정도?
내년 10월까지?
예, 아직 뭐 그 정도에 다시 비행기를 띄우니 마네 하는 얘기들이 오가고 있거든요.
그래도 8월에 그게 있잖아요.
예.
올림픽이 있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계에서도 이 8월에 띄운다는 생각 자체를 아직은 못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8월 그 올림픽이 있긴 하지만 워낙에 지금 방사능이나 이런 문제들 때문에 이제 워낙에 정권이 그리고 또 워낙에 아나무인으로 나와요, 지금 아직까지도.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국민의 정서가 되게 안 좋다는 걸 반영한다고 볼 수 있겠죠. 예.
야, 진짜 뭐 8월에 거의 50%, 9월에 60% 이상, 점점 <laughs> 낙폭이 커지고 있는.
음,
그래서 참 내년 원래 지금 그 일본 여행 자체가 그 업계에서도 또 받쳐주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게 확 실종이 되면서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떤 구조로 움직이냐면 항공사가 취항을 하게 되면 일단 그쪽에 있는 현에서 지원금들이 또 나옵니다. 그 지원금들이 나오고 또 여행사들이 현지에 사람을 보내게 되면 또 지원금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버무려 가지고 요금대를 만들다 보니까 굉장히 저렴하고 좋은 요금으로 이제 그동안 우리가 여행을 할 수 있었던, 예, 그런 상황이었죠. 예.
근데 지금은 각 그 지자체에서도 계속 지원금을 내겠다는 얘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아직 업계에서도 지금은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러게요. 그러니까 참 저는 주변에서도 이제 일본 여행 언제쯤 다시 갈 수 있겠냐라고 하는데 내년 상반기까지 일단은 봐야 될 것 같다. 올해 겨울에도 일본 여행은 이 정도 수준보다 더 떨어지지 않을까. 그럼 거의 뭐 진짜 안 가는 수준인데. <laughs> 네.
그러니까 특히 또 패키지 여행의 특성상 여러 명이 또 같이 한꺼번에 팀이 돼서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좀 그런 거예요.
그죠. 패키지 여행은 거의 지금 실종이고, 예.
예. 그래서 패키지는 거의 뭐 제로에 수렴할 정도로.
그러니까 가시는 분들이 아예 없진 않은데, 저도 사실은 뭐 일본 여행 상당히 많이 갔다 온 사람이거든요.
음,
뭐 신혼여행도 일본으로 갔다 다녀왔으니까.
네.
예. 근데 지금 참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2019년에 가장 큰 이슈로 꼽아본 게 일본 여행의 몰락.
뭐 아마 다음에 또 저희가 다루게 되겠지만 대신에 이제 여행사에서도 이제 자구책을 강구를 해야 되니까 해서 이제 대체 여행지로 뭐 대만이라든지 대만에도 이제 새로운 뭐 그 간선들이 몇 군데씩 생겨나고 있거든요. 뭐 그 블라디보스톡이라든지 이런 새로운 관광지를 계속 개발을 하면서 대체안을 또 찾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가장 비슷한 대체지가 홍콩이었는데 홍콩은 또
아, 그렇죠. 예. 내 업계 사람은 이 얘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 여행이 진짜 부침이 심하거든요. 특히 그냥 여행 가시는 분들은 아무 때나 또 가시기도 하지만 이 뭐 태풍이 온다든지 혹은 비행기 사고가 있었다든지 현지에서 뭐 해양 스포츠를 하다가 뭐 사망 사고라든지 이런 사고가 있으면은 그 지역은 한두 달은 아예 또 영업이 잘 안 됩니다.
그렇지.
예, 그래서 워낙 부침이 있는 곳이 또 여행사라서 뭐 의례적으로 뭐 이런 것도 한두 개는 있겠거니 하는데 이번 일본 거는 좀 기존의 그런 것과 다르게 아주 컸죠. 이거는 사스 때보다 더 큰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일본에서는
이건 완전히 그 민족 감성을 건드린 거기 때문에 감정을 건드린 거죠, 감정.
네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참 올해 겨울까지, 내년 10월까지.
예. 또 업계에서는 뭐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으면 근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예.
그러니까 빨리 좀 일본 쪽에서 사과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예.
예.
뭐 지금 아베의 뭐 지지율이 지금 급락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리고
사과한다고 바로 될까요? 그것도
그래도 어쨌든 올림픽이라는 큰 어쨌든 스포츠 경기가 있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 정말 자기네가 인정할 부분들 좀 인정하고, 그래야 그 올림픽이 자기네들이 원하는 대로 흥하게 될 거잖아요.
예.
예.
일본 관광지를 그렇게 키워준 게 어딘지를 좀 생각해 보십시오. 일본 정부는.
그렇죠.
이런 발언 해도 되나?
그럼요. 예. 정신 차리자 일본. <laughs> 일본 여행의 몰락이었습니다.